해봤더니 이거는 선택이 아니고 필수다. 또 하나는 바로 밑에 항상 네. 이렇게 해가지고 걸어놔요. 참고로 이 방법을 통해서 일억이 넘는 매장들이 꽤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권프로입니다. 저는 지금 면목동에 나와 있는데요. 매출 삼천만 원에서 일억 팔천까지 올라간 매장이 있습니다. 이 매장이 매출이 올라간 계기가 물론 사장님이 바뀌기도 했지만 고객 디비를 모으면서 무언가 시너지를 낼 수 있었던 계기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오늘 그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가 오늘 매출 삼천만 원에서 일억 팔천까지 올린 매장인데요. 뭐 여러분들도 익히 알고 계시는 한촌설렁탕이라는 브랜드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사장님은 조금 특별한 사람입니다. 일반 사장님이라고 하기에는 재미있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 이야기도 들어보고 어떤 식으로 해서 고객 디비를 모아서 매출을 올리고 활용을 하셨는지 그 이야기까지 한번 같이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오래전 구독자라고 제 얘기를 들었는데 이 매장을 운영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네. 정확하게 일 년 오 개월 된 것 같아요.
일 년 오 개월.
예.
지금 이제 매장 운영을 하고 계신데 본사에서 사실 또 근무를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네. 네.
한번 소개를 좀 잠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기 한촌설렁탕 면목 용마점의 점주이면서 또 한촌설렁탕 본사의 총괄 본부장을 맡고 있는 유성이라고 합니다.
근데 제가 듣기로는 매출이 삼천만 원 정도밖에 안 나왔던 매장인데 인수하시고 나서 일억 후반대로 매출이 엄청 치고 올라갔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네. 네.
사실인가요?
사십입니다. <laughs>
그게 어떻게 솔직히 가능하죠?
일단은 뭐 보셔서 알겠지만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입지가 나쁜 입지는 아닙니다.
네.
객관적으로도 그 전에 운영하셨던 사장님께서 좀 몸이 편찮으셔서 관리가 좀 부족했던 부분들을 제가 운 좋게 했던 게 첫 번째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코로나라는 어떤 위기를 맞으면서 거기에 돌파구로 저희가 배달을 선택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아,
배달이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깊게 팠고, 배달로 처음에 스타트를 걸어서 일억까지는 순조롭게 올라왔고요. 그러고 나서 나머지 부분들은 도도포인트, 오늘 뭐 같이 얘기하게 될 도도포인트를 통해서 홍보를 하고 마케팅을 하는 과정에서 지금 여기까지 오지 않았나.
네. 그러면 본부장님이시면 본사에서 약간 무언가 혜택을 주거나 회사에서 지원을 좀 해줄 테니 같이 하는 걸로 하자, 뭐 이런 식으로 진행된 게 아닐까라는 의구심이 들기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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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사에서 혜택 있죠?
네.
있는데 지금 아마 일반인들이 생각하시는 뭐 금전적인 혜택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신다면 그건 절대 아니고요.
네.
혜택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본사에서 계속 근무하기 때문에 저희 브랜드에 대해서 제일 잘한다라는 것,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정보가 조금 빠르다라는 것, 그거 외에 뭐 금전적인 거나 그런 부분들의 혜택은 아직은 없습니다.
음... 예전부터 제 채널을 오래 좀 보셨다고 하는데 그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저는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팬입니다. 아마 코로나가 시작되고 나서부터였던 것 같아요.
아, 그럼 이 년이 더 됐는데요.
어. 예, 이 년이 더 됐죠. 코로나가 터진 이천이십 년 초반에는 아마 모든 분들이 한 육 개월 정도는 당황하느라고 아무것도 못했던 그런 시기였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근데 회사에서는 돌파구를 찾아야 되고, 그래서 책을 보고 유튜브를 보고 하는 과정들이, 그 중에서도 저는 개인적으로 유튜브에서는 권프로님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봤던 것 같아요.
영상이 오백 개가 넘거든요.
네.
그걸 다 보셨다고요?
예, 다 기억은 못합니다.
조금 있다가 돌발 질문 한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돌발 질문. 예.
이 한촌이라는 브랜드, 사실 우리나라에서 이 설렁탕 하면은 한촌이라는 브랜드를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 같은데, 한촌에서 근무를 하시다가 이 매장까지 운영을 하실 정도면 좋게 판단하는 무언가 있을 거잖아요.
네. 음. 그렇죠.
어떤 점에서 이 매장을 운영하시게 됐는지
어... 직원에서의 한촌 설렁탕을 설명하는 것보다는 점주의 입장에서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리면 최대한 한번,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객관적으로 설명이 될까요?
네. 운영이 편리하다라는 게 일단 첫 번째라고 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운영이 편리하다는 게 단순히 그냥 일을 좀 하는 게 쉽다 이런 개념보다는 매출의 한계가 없이 운영이 가능하다. 저희 조리부에서는 저희가 지금 최대한 원팩 시스템을 좀 지향하고 있고 음. 그 원팩 시스템을 만들어내는 우리 그 알앤디 팀, 그걸 또 생산해내는 스마트 팩토리라고 해서 저희 오송 공장에서 직접 배송, 데일리 배송을 저희는 해드려요. 아. 일요일을 빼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데일리 배송을 해주기 때문에 가장 신선한 재료를 그날그날 소진할 수 있게끔 최대한 많이 좀 도와드리고 있는 거고요. 주방 인원 두 명, 세 명으로 하루 매출 사백, 오백만 원을 할 수 있는 시스템.
그러면 제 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원팩이라고 하면은 안 좋은 시선으로 바라보는 그런 사람들 꽤 많거든요.
네네네. 네.
왜냐하면 품질이 떨어질 것이다, 좀 맛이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들도 하는데, 이 원팩 시스템의 맛은 어떤가요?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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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게 아마 저희 한촌의 가장 큰 경쟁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솔직히 근데 저도 이거는 인정합니다. 저는 매장에 직접 끓이는 줄 알았어요.
이제 외식업 능력이 좀 있으신 분들도 있지만 또 그렇지 못한 분들이 오히려 더 많기 때문에 저희는 사실은 팔십오 점, 구십 점을 꾸준히 유지해 나가는 게 저희의 경쟁력이고 그거를 현실화 시켜 놓은 게 원팩 시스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제 한촌이라는 브랜드가 생겨난 지가 이제 사십 년이 됐는데 올해 프랜차이즈를 시작한 지도 얼추 이제 한 십오 년 정도가 돼가는데 그러니까 매장의 개수가 늘어나는 속도를 보통 사람들은 성장의 속도라고 생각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 부분이 아무래도 외부로 해서 봤을 때는 그렇게 빠르진 않기 때문에 우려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세요. 근데 저희 이제 내부에 있는 인원들은 알죠. 그 속도를 왜 줄이고 하고 있고 지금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 좀 준비가 좀 되어 있다. 음. 저희가 이제 스마트 팩토리도 했고 에스브이 시스템도 좀 구축이 됐고 브랜딩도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 그래서 속도라기보다는 일단은 좀 확장시킬 수 있는 음. 부분들을 좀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의 차이는 좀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매출 상승에 대한 부분을 조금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 브랜드가 아무리 좋아도 점주님이 신경을 쓰지 않으면 매출이 또 떨어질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실제 매출이 좀 많이 안 나왔던 매장을 인수하시게 되면서 거의 다섯 배 이상으로 올리신 건데, 어떤 부분에서 좀 많이 효과를 보신 게 있을까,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네. 일단은 스타트에서 매출을 잡는 거는 배달로 잡았고요. 코로나 시기였기 때문에 처음에 스타트가, 지금 이 성장을 좀 탄탄히 만들어 놓은 거는 고객 디비, 지금 오늘 얘기했던 도도포인트라는 시스템을 활용해 가지고 고객을 모았고, 모아진 고객들한테 저희의 행사라든가 쿠폰이라든가 그 다음에 배달로 링크를 연결시켜 가지고 배달로 바로 들어올 수 있게끔 그런 부분들로 인해 가지고 조금 빠르게 이 자리까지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네네. 아니, 이렇게 잘 나가는 브랜드도 고객 디비를 모으는데 개인 창업을 하신 분들은 고객 디비라고 하면은 사실 그게 뭐야?
네. 네.
굳이 그런 걸 해야 돼?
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근데 고객 디비를 모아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세요, 지금은?
최근에 이제 코로나와 연결돼 가지고 이렇게 지금 그 코로나를 좀 헤쳐나오는 과정이잖아요. 배달 또한 받아들이지 못하셨어요, 많은 점주님들이.
맞아요.
이것 또한 마찬가지인데 배달은 그나마 가능했던 게 뭐냐면 배달은 월급 같았어요. 생계를 유지해야 되는 고객 디비를 만든다라는 거는 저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이걸 안 한다고 내 매장에 해가 되는 건 아니고, 지금 당장 이걸 한다고 당장 나한테 혜택이 돌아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 전 매장 중에 한 칠십 퍼센트 정도의 매장에서 도도포인트를 진행하고 있지만 그걸 제대로 모으시는 고객님들은 한 이십 퍼센트?
아, 가맹점주님들 중에서도 또 잘하시는 분들이 있고 있지만 또 못하시는 분들이 있고.
어. 예, 예, 예. 네. 이천이십삼 년도에 저희가 이걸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을 조금 더 강화시키고 내부적으로는 컨텐츠를 생산해낼 수 있는 어떤 본사 직원들을 좀 강화시키고 있는 현재 중입니다.
아...
뭐라고 좀.
근데 이러, 이걸 처음에 도입하기가 계기가 되는 게 쉽지 않거든요.
아, 예.
어떻게 처음에 도입을 하시게 되는지 좀 궁금해요.
예, 권프로님 말씀을 해달라고 질문하신 것 같은데 <laughs> 사실은 도도포인트라는 이름은 알고 있었어요.
네. 많이들 알고는 계시더라고요.
예, 알고는 있었는데 뭐 그게 어떤 건지 잘 몰랐다가 권프로님 영상을 보고 권프로님 거기서 이제 그때 당시에 혜택을 좀 줬었어요.
아, 네.
왜냐 그때는 저희가 회사에서 한 게 아니고 개인적으로 제가 한 거여서 예, 예, 혜택을 준다 그래서 가입을 했고 저희 브랜드에서 첫 번째로 저희 매장에서 아.
음. 개인 점주 입장에서 어떻게 보면.
진행을 하게 됐고요. 음, 그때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지금은 거의 대부분의 전매장에서 적용을 시킨.
예, 예. 해봤더니 이거는 선택이 아니고 필수다. 배달이 필수였던 것처럼 큰 브랜드들이 보면 뭐 브랜드 홍보 쪽에 포커싱을 좀 많이 맞춰져 있다면 이거는 지점 홍보에 포커싱을 맞춰서 갈 수 있겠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실제로 도도포인트 활용해서 요렇게 요렇게 사용을 했더니 어, 우리 매장에서 정말 좀 괜찮더라, 요런 사례들이 있을까요?
여기 보면은 면목 용마점이라고 저희가 일단 카카오 채널을 연동을 좀 시켜놨고요.
네.
이렇게 저희가 하나하나 뭐 하는 것들을 나름 컨텐츠화 시켜가지고 저희 가입 고객들한테 이렇게 계속 정보들을 좀 드-, 드리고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크게 좀 행사를 한번 해-, 했었어요. 저희가 이제 일 주년이 됐습니다. 구천오백 원짜리 설렁탕을 육천 원에 모시겠습니다.
아, 이러면 안 남지 않나요?
실질적으로 남고 안 남고의 문제가 아니고 고객들한테 저희 매장을 인지시켜 한번 경험을 하게 하는 거죠.
네.
고객 경험을 시켜드리는 게 결국은 파이를 늘리는 가장 큰 거고, 또 하나는 바로 밑에 항상 이렇게 해가지고 배달 링크를 걸어놔요.
네.
바로 그냥 배달로 들어가서 저희 매장으로 그냥 들어올 수 있게끔. 참고로 이 방법을 통해서 저희 매장도 지금 배달 매출이 한 팔천 정도가 나오는데 일억이 넘는 매장들이 꽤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 열일곱 개 정도의 매장이 직원분들이 운영을 하는 매장을 제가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네. 예.
전국에 지금 매장이 몇 개 있죠?
전국에 아마 올해가 마감이 되면 한 백사십 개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십 퍼센트 이상이 직원분들이 운영을 하는 거네요.
네, 예. 네, 예.
한촌도 예전부터 약간 다점포 점주님이 좀 있는 걸로 좀 유명을 했잖아요.
예, 예.
지금도 다점포 점주님이 존재하나요?
보통 두 개 이상 하시는 점주님들이 한 이십 퍼센트가 좀 넘는 것 같아요. 어.
아, 그렇게 많아요?
예, 운영의 편리성도 있겠고 운영의 노하우도 있겠지만 뭐 주방의 편리성 뭐 이런 부분들이 뭐 복합적으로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원팩 같은 경우는 넣어서 토핑해서 나가는 부분들이 있고, 또 이제 메인 메뉴들은 벌크 형태로 제공이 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왜냐면 저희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오피스 매장이나 이런 부분들은 점심때가 많이 몰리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사전 준비 작업들을 해놓고 바로바로 나갈 수 있게끔.
그러면 디비를 안 모으셨던 분들한테 디비를 왜 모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 조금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디비라는 것들이 결국은 우리 매장에 한 번 정도는 방문했던 고객들의 데이터를 모으는 거기 때문에 우리 매장에 경험이 있는 고-, 고객들을 상대로 내가 단순히 나의 매장을 홍보한다는 개념을 넘어서 내가 무엇을 하고 있다는 걸 꾸준히 인지시킴으로 인해 가지고 매출이 지속성장 조금 조금씩 계속 쌓아간다라는 느낌으로 보시면은 일단은 안 할 이유가 일단 없고, 고객 디비 외에 대체할 수 있는 것들도 저는 아직은 없다라고 봅니다. 저희가 홍보하는 방법도 예전에는 현수막 걸고 전단 뿌리고 막 이랬던 방법에서 지금은 이제 다 모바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변화를 너무 이렇게 밀쳐내지만 말고 좀 받아들이는 어떤 자세, 태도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네, 맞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힘든 외식업 우리 자영업자분들한테 좀 힘이 될 수 있는 조언 하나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마 이천이십삼 년도는 누구나 생각할 때 어려운 상황일 네. 겁니다. 근데 또 다른 한편으로 보면 가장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 오히려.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저희한테는 배달이라는 것도 없었을 겁니다. 음. 배달의 노하우를 가질 수 있는 어떤 기회도 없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이제는 전략을 예전에는 입지 위주로 갔는데 그거의 단점은 뭐냐면 투자비가 많이 들어간다는 음. 얘기예요. 입지가 좋다는 얘기는 보증과 권리금과 임차비가 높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입지가 조금 떨어진 상권에서도 충분히 우리가 원하는 일억 이상의 매출을 올릴 수 있는 어떤 기반들이 되어 있다. 사실은 올해 초에 사백 평 매장의 직영이 있었거든요. 그 매장에 이제 건물이 팔리면서 옮겨지게 됐어요. 근데 사백 평 매장에서 저희가 설렁탕을 그때 한 이억 정도를 판매를 했었는데 이번에 옮긴 데가 삼십 평 매장이에요. 삼십 평 매장에서 현재 지금 일억 칠, 팔천을 팔고 있어요. 그 자신감은 어디서 나왔었냐면 아까 말했던 어떤 고객 디비, 그 다음에 코로나가 만들어준 기회를 배달로 좀 살려서 어, 만들어진 기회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권프로님의 어떤 정보들 이런 것들을 많이 좀 흡수를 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실행.
지금 매장의 곳곳에 보면은 다 실행한 흔적들이 엄청 많으시거든요. 다른 한촌 매장이랑도 좀 약간 달라 보이거든요, 저는.
결과가 좋으면 <laughs> 과정이 좋아 보이니까.
알겠습니다. 아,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 이 한촌 매장에 도도포인트가 좀 적용이 다 돼가지고 전국의 한촌에서 이 도도포인트를 좀 정립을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본사 관점에서 좀 말씀드리면 사실은 도도포인트 컨트롤을 다 본사에서 직접 다 하고 있거든요. 음. 본사에서 콘텐츠를 만들어서 직접 배포를 하는 부분들도 네. 점주님들이 아직 부족한 부분들을 본사에서 계속 채워줘 나가면서 점주님들한테 좀 여유를 좀 줄 수 있는 방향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저희도 조금 더, 아직은 뭐 많이 부족하지만 조금 더
뭐 한촌이 부족하다고 하면 어떡합니까? <laughs> 다른 브랜드는 어떻게 해요 지금?
아직 배워야 되고 가야 될 길이 아직 먼 것 같아요. 그래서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회사에서 근무를 하시다가 큰 매력을 느끼고 실제 운영이 되어지던 매장을 인수해서 매출을 엄청나게 다섯 배 이상 끌어올리신 그런 사장님입니다. 이 도도포인트를 이용해서 고객 디비를 거의 이제 만 명 가까이 모으셨는데, 제가 누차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라서 익히 알고 계시겠지만 이렇게 잘 나가는 브랜드조차도 고객 디비를 모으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 한 지점에서 시작을 했지만 지금은 전국에 이제 백 개 이상 되는 매장에다가 적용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 이미 이제 팔십 개 이상 매장에서는 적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콘텐츠로 인해서 아, 앞으로 내가 외식 사업으로 살아남기 위해서 고객 디비가 꼭 필요하구나 하는 그런 인사이트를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많이 파는 하루 되시고요. 권프로 이만 들어갈게요. 감사합니다. 와, 여기 소주 한 잔 먹고 갈래요?